용진산 초입에 있는 약수터입니다. 여기는 광산구에서 가장 깨끗한 물로 유명하죠. 멀리서도 여기 약수터를 받으러 온다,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용진정사에서 우리가 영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왔네. 지산저수지, 토봉, 석봉, 이렇게 여기는 사거리입니다. 석봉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토봉으로 가느냐, 이런 갈등을 갖고 있는 위치입니다. 지산저수지 하면 지산저수지는 휴의 캠핑장이 있는 곳이죠. 힐링 휴 캠핑장이 지산저수지 쪽에 있습니다. 누굴 위해 있는 것일까? 길 가는 길손들 쉬어가고 지나가는 바람도 잠시 멈춰서 한숨을 쉬고 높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갈 수 있는 그런 빈 의자입니다. 여러분은 누굴 위해서 빈 의자를 준비해 두셨습니까? 신호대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대밭길도 있네요. 용진산은 석봉과 토봉으로 되어 있는데요. 중간에 배가 지나다녔다고 해가지고 배맨머리라고도 했다는 옛날 설이 있어요. 여기는 저희들이 용진정사 쪽에서 올라왔는데요. 톡봉과 서봉으로 나누어지는 사거리입니다. 넘어가면 이제 인곡 사호동 쪽이 나오고, 밑으로 내려가면 용진정사 및 저수지 쪽이 나옵니다. 저희들은 토봉, 석봉으로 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상달에 가을에 중간쯤 와 있는 오늘 멋진 산행 즐겁습니다. 토봉으로 오르는 길은 이렇게 데크길로 잘 되어 있네요. 여기는 석봉 토봉 꼭대기입니다.
토봉은 삼백사십구 미터, 석봉이 삼백삼십칠 미터. 그렇기 때문에 용진산은 토봉이 정상이라고 봐야겠네요. 흉물스럽게 토봉 정상에 이렇게 안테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국가 뭐 무인 감시, 일반인의 출입 통제, 접근 이런 것들이 많이 적혀 있네요. 삼각점도 여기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돌탑을 쌓아가고 있네요. 정성은 정성을 들인 만큼 자기한테 돌아온다고 그러죠. 이번에 이렇게 데크라던가 루프를 보완을 해가지고요, 용진산 등산로가 깨끗하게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토봉에서 이제 석봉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데크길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용진산 석봉입니다. 멀리서 바라보면 아주 그 칼날같이 뾰족하게 솟아있는 모습들이 보이는 곳이죠. 저쪽 멀리에는 어둥산이 저렇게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멀리에는 광주 무등산도 보이는 것 같은데 안개 속에 희미하게 보이는 곳이 무등산입니다.